그래서 너희 회사는 보너스를 얼마나 주는데? 회사를 선택하실 때 그 부분을 가장 많이 고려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만 포진하고 그 다음에 나 몰라라 하는 회사들이 진짜 많아졌거든요. 안녕하세요. Life trainer 청나쌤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에이전트 고르는 방법, 에이전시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에이전트 어떻게 선택해야 돼요? 에이전시 어떻게 선택해야 돼요? 너네는 보너스표 주니? 이거에 대해서 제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궁금증을 제가 오늘은 탈탈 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번 에이전트, 에이전시를 선택하시는 기준은요. 일단 상담을 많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카카오 채널로 상담도 도와드리고 부득이한 경우 이제 전화통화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상담을 하다 보면 이 회사와 내가 잘 맞는지, 이 회사가 추구하는 바와 내가 잘 맞는지 잘 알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좀 통하는 게 있잖아요. 어찌됐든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요. 그래서 상담을 꼼꼼하게 일단 먼저 잘 받아보시고요. 두 번째는 회사의 약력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호스트분들이 많이 늘어남으로써 에이전시도 우후죽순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기존에 이 년, 삼 년 유지하고 계시는 회사들은 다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왜 저 회사는 저렇게까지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었지? 그 이유를 좀 한번 파악을 해보시고 상위 호스트들이 얼마나 포진되어 있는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물론 사람 by 사람이라 유명한 사람이 많다고 해서 그 회사가 좋은 회사는 아니에요. 하지만 유명한 회사, 유명한 사람, 이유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명한 사람들을 보유하고 있는지 사이트 가셔서 확인하시면 충분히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질문 많이 주시는 부분, 보너스예요. 최근에 제가 상담하다가 진짜 안타까운 일을 음, 보게 되었는데요. 보너스표를 주지 않으면 상담조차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 저희 회사는 사실은 대외비이기 때문에 어, 보너스표를 따로 지급해 드리고 있지는 않았는데요. 저희 회사 소속 분들한테만 당연히 지급을 하는 거고, 근데 그 보너스표를 비교해보고 나는 그거에 맞춰서 가겠다는 거예요. 물론 저희 회사가 보너스를 많이 안 주는 건 아닙니다. 저희 회사 소속 분들한테 여쭤보셔도 이건 좋아요. 그런데 보너스 때문에 회사를 선택한다고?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왜냐면 요즘 에이전시나 에이전트들이 사람만 포진하고 그 다음에 나 몰라라 하는 회사들이 진짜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저희 회사로 이제 이적해 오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면 이렇게까지 관리해 주신다고요? 이렇게 채팅을 해 주신다고요? 이렇게 모니터링을 해 주신다고요? 이런 말들을 가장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는 꼭 회사를 선택하실 때의 기준이 보너스가 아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어떤 회사는 보너스를 이렇게 주는 게 합당하다, 그리고 저희 회사는 이렇게 주는 게 합당하다 해가지고 다 책정을 해놓은 거잖아요. 저희는 저희가 많이 가져가기보단 호스트분들이 많이 버시면 저희도 많이 버는 구조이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지원금 대신 교육적인 측면이나 그리고 활동하실 수 있는 부분이나 이런 영역들을 늘려드리고 있어요. 최근에 저희 회사에서 했었던 프로젝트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숏폼 드라마의 호스트분들을 섭외하는 프로젝트도 진행을 했고요. 보컬 트레이닝을 모집하는 프로젝트도 진행을 했습니다. 나중에는 저희 회사가 이제 호리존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사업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를 보셔야 합니다. 지금 당장에 보너스표를 준다고 하더라도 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너스표보다는 이 회사의 미래, 그리고 이 회사에 소속된 사람들이 얼마나 즐겁게 방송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확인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꼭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셔서 회사를 잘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저한테 상담 받으시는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회사 안 들어오셔도 돼요. 그런데 진짜 좋은 회사 들어가셔서 진짜 오랫동안 방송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틱톡에서 주는 수익은 똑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떼는 수수료도 똑같단 말이에요. 회사가 있든 없든이요. 그러면 회사가 있는 게 더 좋습니다, 여러분. 회사 없이 가시는 것보다는 회사가 있는 상태에서 수익을 배분 받으시고 거기에 보너스 받으시는 게 중요한 거지, 이 보너스가 주가 되시면 안 돼요. 어차피 내가 버는 수익은 틱톡에서 주는 거랑 똑같습니다. 회사가 있든 없든 똑같으면 보너스는 그냥 따라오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이 보너스까지 내가 모든 수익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돈 많이 버세요.